안녕하세요, 니트캐슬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풀오버는 터틀넥 부분이 자연스럽게 주름지는 디자인입니다. 좀 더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줄 거예요. 무늬뜨기 없이 메리야스뜨기로 뜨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한 코 한 코 쉽게 따라 뜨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이 영상에서는 코수나 단수를 말씀드리지는 않아요. 도안의 사이즈가 일곱 가지이기 때문에 각 부분에 뜨는 방법을 말씀드릴 거고 코수와 단수는 도안을 봐주세요. 시작코는 long tail cast on, 뭐 일반적인 시작코, 마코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죠. Long tail cast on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실을 절반을 접는데 짧은 쪽의 실이 약 이 미터 정도 남도록 해주시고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을 넣어서 안쪽에서 잡아주세요. 그리고 바늘은 두 개를 겹쳐 사용하겠습니다. 겹쳐서 엄지손가락 쪽에 한번 넣고 검지손가락 쪽에 실을 걸어서 엄지손가락에 있는 고리로 끌어내세요. 한 코, 다시 바늘을 손바닥 쪽으로 가지고 와서 엄지손가락에 있는 실 한 번, 검지손가락에 있는 실 한 번 걸어서 엄지손가락 쪽 고리로 끌어내고 다시 엄지손가락 쪽 한 번, 검지손가락 쪽 한 번, 엄지손가락 쪽 고리로 끌어냅니다. 한 번 할 때마다 한 코가 생겨요. 자, 이런 식으로 도안에 표기된 수대로 시작코를 만들어주세요. 사이즈별로 다르니까 주의해주세요. 코를 다 잡은 후에는 바늘을 하나를 빼겠습니다. 쭉 코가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바늘을 하나 빼주세요. 그러면 코가 굉장히 여유 있어졌죠? 자, 이제 원통으로 이렇게 원통으로 메리야스뜨기를 할 거예요. 그런데 줄은 길고 코수는 몇 개 안 되니까 중간쯤에서 쭉 바늘을 뽑아서 양쪽으로 코가 나뉘어지도록 해주세요. 이걸 매직 루프라고 부르죠. 그래서 시작코가 꼬이지 않도록 가지런히 놓으신 후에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, 두 번째 코 겉뜨기, 세 번째 코 겉뜨기, 그냥 끝까지 겉뜨기 하겠습니다. 끝까지 겉뜨기를 하신 후에는 바늘을 쭉 뽑고 반대편 바늘을 뜰 수 있도록 바늘 끝으로, 반대편 코를 바늘 끝으로 가져오셔서 다시 또 처음부터 끝까지 겉뜨기 해주세요. 끝까지 하신 다음에는 다시 또 지금 뜨던 바늘은 길게 뽑고 반대편 바늘 코가 바늘 위로 올라와서 뜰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세요. 지금은 코수가 작아서 그런데 어느 정도 떠서 코가 늘면 이렇게 번거로운 작업 안 하고 또 뜨실 수 있고, 쇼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쇼티 사용하셔도 됩니다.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는 여기가 시작 마커 걸어주세요. 여기가 라운드의 시작이다 라는 뜻이죠. 자, 두 번째 단 다시 또 똑같이 겉뜨기로 끝까지 뜨고 반대편도 끝까지 뜨고 마커 옮기고 또 세 번째 단도 한 바퀴, 네 번째 단 한 바퀴 반복해서 계속 겉뜨기로만 돌겠습니다. 시작코에서부터 약 십팔 센티미터 정도 겉뜨기 뱅뱅 돌면서 하신 후에 그 다음에는 이제 마커를 이렇게 도안에 표기된 호수마다 걸어주세요. 저는 열 코 마커, 열 코 마커, 열 코 마커를 걸었습니다. 이게 사이즈마다 다르니까 반드시 도안 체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코늘림, 목둘레 들어가면서 코늘림을 하겠습니다.
겉뜨기 하나, 그리고 왼쪽 코 늘림을 할 거예요. 엠 원 엘이라고 부르죠. 뒤에서 앞으로 코와 코 사이에 걸쳐 있는 이 실을 바늘 위에 올리고 지금 오른쪽 바늘은 뒤쪽으로 들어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겉뜨기. 그 다음 마커 앞에 한 코가 남을 때까지 겉뜨기를 하겠습니다. 마커 앞에 한 코가 남으면 이제 오른쪽 코늘림을 할 거예요. 앞에서 뒤로 코와 코 사이를 걸치고 있는 이 실을 끌어올려서 왼쪽 바늘에 올려주시고 이 코를 앞에서 뒤로 겉뜨기 뜨듯 떠주세요. 엠 원 알, 그 다음 남은 한 코 겉뜨기, 마커를 옮겨주세요. 지금 하신 게 한 세트예요. 그래서 이거를 세트로 마커마다 반복하겠습니다. 한 번 더 겉뜨기 하나, 엠 원 엘 하나, 마커 한 코 앞까지 겉뜨기, 그 다음에 마커 앞에 한 코가 남으면 엠 원 알 겉뜨기 한 코 하고 마커 옮기고, 자, 이제 마커에서 마커까지를 한 세트로 반복을 해주세요. 겉뜨기 하나, 엠 원 엘, 그 다음에 한 코 남을 때까지 뜨고 엠 원 알 겉뜨기 하나를 한 세트로 한 바퀴 돌아왔어요. 자, 이제 그 다음 단은 그냥 겉뜨기만 쭉 하겠습니다. 코늘림 없이 모든 코 겉뜨기예요. 겉뜨기 해서 또 한 바퀴 돌아와 주세요. 코늘림 한 단, 겉뜨기 한 단을 하신 후에는 이번 단에 다시 또 코늘림이 있습니다. 첫 코, 겉뜨기 한 코, 그리고 엠 원 엘 왼쪽 코늘림 하나 하시고 그 다음 겉뜨기를 하시는데 어디까지 하시냐면 하나, 둘, 세 번째 마커 앞에 한 코 남을 때까지 겉뜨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겉뜨기를 하시면서 첫 번째, 두 번째 마커는 제거해 주세요. 이제 빼셔도 돼요. 빼고 다시 또 두 번째 마커까지 그냥 쭉 겉뜨기. 두 번째 마커도 빼고 세 번째 마커 앞에 한 코 남을 때까지 세 번째 마커 앞에 한 코 남으면 엠 원 알 오른쪽 코 늘리기 하겠습니다. 그리고 겉뜨기 하나, 마커 옮기고 겉뜨기 하나, 엠 원 엘 하나, 그 다음에는 다음 마커, 네 번째 마커죠. 네 번째 마커 앞에 한 코 남을 때까지 겉뜨기를 해주세요. 네 번째 마커 앞에 한 코가 남으면 엠 원 알로 한 코 늘리시고 겉뜨기 하나 합니다. 아, 여기 마커가 없었네요. 네 번째 마커는 그대로 걸어놔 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넓어지고 이 부분이 좁고 이렇게 한쪽이 떠졌어요. 이제 이거를 또 반복합니다. 겉뜨기 하나, 엠 원 엘 하나 하시고 겉뜨기를 하나, 둘, 세 번째 마커 한 코 앞 남을 때까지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마커 앞에 하나 남을 때까지 겉뜨기 해주세요. 하시면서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마커는 또 제거합니다. 마커 빼고 그 다음 마커까지 겉뜨기 하고 다시 또 마커를 빼고 여섯 번째 마커 빼고 하나, 둘 쭉 떠서 일곱 번째 마커 앞에 한 코 남을 때까지 한 코가 남으면 엠 원 알로 한 코 늘려주고 겉뜨기 하나, 마커 오른쪽 바늘로 옮기고 다시 겉뜨기 하나, 엠 원 엘 하나, 그리고 마지막 마커 앞에 한 코 남을 때까지 뜨신 후에 엠 원 알로 한 코 늘리고 겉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이제 필요한 마커, 래글런 코늘림을 위해서 필요한 마커만 남기고 나머지 마커는 전부 빼줬어요. 다음 단은 겉뜨기 한 단 또 떠주세요. 이번 단은 패턴이 같기 때문에 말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겉뜨기 하나, 엠 원 엘 하나, 마커 한 코 남을 때까지 겉뜨기 하시고 엠 원 알 하나, 겉뜨기 하나, 마커 옮기고 겉뜨기 하나, 엠 원 엘 하나, 마커 한 코 남을 때까지 겉뜨기 하시고 엠 원 알 하나, 겉뜨기 하나.
다시 겉뜨기 하나, 엠 원 엘 하나, 마커 한 코 앞까지 겉뜨기, 엠 원 알 하나, 겉뜨기 하나, 마커 옮기고 겉뜨기 하나, 엠 원 엘 하나, 한 코 남을 때까지 겉뜨기, 엠 원 알 하나, 겉뜨기 하나. 자, 이렇게 해서 뜨신 후에 그러면 총 여덟 코가 늘어나겠죠? 뜨신 후에 그 다음 단은 겉뜨기를 한다는 뜻이고 이 두 단이 세트예요. 코늘림이 있는 단 하나, 그 다음에 겉뜨기, 코늘림 없이 겉뜨기만 하는 단 하나, 이 두 단을 세트로 도안에 제시된 횟수만큼 반복합니다. 역시 사이즈별로 횟수가 달라요. 그래서 반드시 체크하셔서 반복해 주세요. 지금까지 두 단마다 코늘림을 하셨어요. 코늘림 한 단, 그리고 겉뜨기 한 단. 이제부터는 코늘림 한 단, 겉뜨기만 뜨는 게 세 단이에요. 그래서 네 단마다 코늘림을 하실 거예요. 코늘림 하는 단에 뜨는 방법은 지금까지와 같습니다. 마커와 마커가 있고 마커의 한 코, 앞 뒤에서 한 코씩 코늘림이 있죠. 그래서 지금까지와 똑같이 코늘림 한 단, 그리고 겉뜨기 네 단을 도안에 제시된 횟수만큼 떠주세요. 두 단마다 코늘림, 한 단 늘리고 한 단 겉뜨기, 한 단 늘리고 한 단 겉뜨기를 하신 후에 네 단마다 코늘림, 한 단 늘리고 하나 둘 셋 겉뜨기, 한 단 늘리고 하나 둘 셋 겉뜨기 하셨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는 다시 두 단마다 겉뜨기를 하겠습니다. 늘림단 한 단, 그 다음 겉뜨기 한 단, 늘림 한 단, 겉뜨기 한 단, 또 도안의 횟수만큼 반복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약간의 곡선을 만들면 입었을 때 래글런 선이 예쁘게 보여지게 돼요.